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이 3D 성경에 오신 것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성경 말씀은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구절들을 찾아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경험에 나아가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했고, 오늘은 그 구절들을 찾는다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모세는 40년 동안 공주의 아들로 궁중에서 자랐습니다. 젖 뗄 때까지는 그 어머니에게 있었지만은 그때도 여전히 공주의 아들이었죠. 왕자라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궁중에 들어가서 40세가 될 때까지 궁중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은 당시에 최고의 엘리트였죠. 그는 군사적으로도 학문적으로도 당시에는 최고의 지식인이었고 군 지휘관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 민족들을 살리려고 모세가 자기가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았던 것이죠. 우리가 사도행전 7장에 나타나 있는 스데반의 연설이라고 해야 되려나요? 설교라고 해야 되려나요? 거기에 보면은 모세가 나이 40이 되어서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그렇게 사도행전 7장 23절에 말했습니다. 그런데 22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나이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아볼 생각이 나더니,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분명히 나타내지 않습니까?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그는 젖 뗄 때까지 자기 어머니에게서 양육을 받으면서 애굽 왕궁에서 성장할 것이지만 내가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도록 단단히 교육을 시켰을 것입니다. 모세는 40이 되어서 애굽의 학문과 말을 다 배워서 능한 사람이었거든요. 그가 그만 살인을 하고 이제 광야로 도망갔습니다. 스데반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7장 24절입니다. 한 사람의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25절입니다. 그는 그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빌어 구원하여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모세는 폭력으로, 혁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려고 하는 계획을 한 것이죠. 그러다가 광야로 도망가서 미디안 광야에서 양치기로 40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양을 돌보고 있는데 산기슭에 불이 났잖아요. 그 산기슭에 불이 났으니까요. 어떻습니까? 이 목자가 목초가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끄기 위하여 달려갔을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그 장면을 상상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열심히 달려가다가 보니까 불은 났는데 나무에 불이 붙어서 타는데 나무는 안 타고 불만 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요, 이상하다. 그 모세는 그렇게 말하지요. 아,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그렇게 이제 말합니다. 이 큰 광경을 보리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이 큰 광경이라고 하는 것이요, 이게 마르에인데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이게 환상, 이상이라고 번역되는 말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세가 여기에서 본 것은 큰 마르에를 봤다 이거죠. 그러니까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타는데, 불이 붙었는데 나무는 안 타요. 그것이 모세가 보기에는 큰 광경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에는 좀 겁이 났잖아요. 그래서 주춤주춤 가까이 갔을 거예요. 그때 그 떨기나무, 가시떨기나무 속에서, 불꽃 속에서 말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러니까 모세가 선 땅은 거룩한 땅입니다. 모세는 거기에서 그 광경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는 자기 신을 벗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나무에 불이 붙어서 타는데 나무는 안 탄다. 모세가 40년 궁중에서 배운 학문적 지식, 40년 광야에서 경험한 생활의 경험, 이것을 다 합해서, 자, 불이 나무에 붙었는데 불만 타지 나무는 안 탄다. 어떻게 해석하겠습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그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불꽃 가운데서 그것을 해석해 주시기 위하여 나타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그에게 그 장면을 바르게 말씀해 주지 않았으면은 그 당시에 모세는, 지금도 마찬가지죠, 과학적으로 학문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오늘날 사람들은 이적이다, 기적이다 이런 말 하죠. 이것도 물론 이적이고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모세에게 신발 벗으라고 그랬습니다. 신을 벗어야지 거룩한 것을 네가 깨달을 수 있다, 그 얘기죠. 모세가 서 있는 땅은 거룩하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재하셨기 때문에 거룩한 것입니다. 이 거룩한 것을 알기 위해서 인간의 권리 포기해야 합니다. 여기에 신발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신발 벗는 것은 우리가 구약 성경 룻기 4장 8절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절부터 볼게요. 옛적 이스라엘 중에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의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 신을 벗는지라. 그러니까 보아스보다 더 기업 물어줄 권리가 있는 사람이 자기 신을 벗어서 보아스에게 줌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그 권리를 포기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고 하는 것은 40년 궁중에서 배운 학문과 지식, 그리고 40년 양떼를 먹이면서 광야에서 경험한 그 경험, 이거 다 벗어놓으라는 말입니다. 그것을 벗어놓을 때야 비로소 거룩한 지식을 배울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그 모든 일은 모세의 학문과 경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것을 바르게 듣고 따를 때에만 된다는 것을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려고 할 때에 우리의 신발 벗어야 합니다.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 이 말씀을 또 듣기로 하고 오늘은 요즘서 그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